공룡 아저씨 화이팅! 내 무섭다. <laughs> 뮤턴트 중독됐다고 제 계획에 걸려드셨군요. 그 미라클님은 잘 모르시겠지만 제 채널을 키워주신 분 중에 한 분이거든요. 정말 영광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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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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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잠깐만요.
네. 네.
여보, 반, 반갑습니다. 목소리 좀 어, 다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나 구십일 년생 서른다섯 살. 목소리 톤을 듣자마자 그의 나이를 유추할 수 있었다.
예.
형님, 식사는 하셨습니까?
아, 식사했죠, 형님.
형님, 제가 아까 뮤턴트 연습을 좀 하고 왔어요.
네. 네.
형님 소개도 좀 해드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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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려워요.
네. 어렵, 어렵군요.
왜냐면 저도 이 뮤턴트를 좀 쏜다고, 좀 잘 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형님의 영상을 보기 전까지 그런 생각했거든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형님의 영상 이천이십사 년 버전을 보고 따다다닥 쏘는데 이게 저는 안 나가요. 잠깐만요. 훈련장으로 한번 가서 그 삼십 발 완벽한 뮤턴트의 연사가 뜬 따라라락 한번 볼 수 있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 아, 제가 만들게요. 다이노헤드 손모가지 검거방. 어디 계시지? 아, 거기 계시는구나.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시작부터 이러지 마시고. 저는 잠깐만요. 마우스 손 떼세요, 형님.
예, 예.
자, 시작부터 지금 예열 걸지 마시고요.
아,
장인이라가 그러면은 손 푸는 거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어, 딱 마디 액션 들어왔을 때 삼십 발을 여섯 번에 드르르르 뭔, 뭔 말을, 뭔 말을, 뭔 말을?
예. 아, 아, 오케이, 있는 거잖아요.
어, 어, 삼십 발 연사 나가듯이 깔끔하게, 깔끔하게.
그죠? 네, 네. 한 번, 한 번 더.
슛!
오케이.
<laughs>
<laughs>
형님, 이슈 짚고 하세요. 제가 방금 그 라지텍 그 프로그램으로 잠깐 써봤는데 그게 작동이 되긴 하더라고요.
예. 아, 진짜 아닙니다. 어,
혹시 장인 앞에서 제가 기교 한번 부려도 될까요?
아이, 얼마든지요.
네. 아니 근데 아직 제가 장인 검증을 안 했기 때문에 장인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도 한번 검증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laughs> 진짜 모르겠
아, 이게 왜 이렇게 떨리냐? 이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떨... 야, 배무리가 이런 게 보냐? 잠깐만, 내가, 내가 이걸 장인 검증을 하러 온 것 같은데, 검증을 하러 온 자리 같은데 이거 뭐 왜 내가 떨리는 거야 이거? 레디
액션.
액션. 아, 잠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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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타타타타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레디 액션.
네.
저기 형님 실전 가서 보여주시죠.
예.
저랑 일 대일 한번 뜨시죠.
알겠습니다.
자, 수류탄 금지 일 인칭 어때요?
아, 일 인칭으로요. 아, 알겠습니다.
네, 수류탄 금지 일 인칭. 형님 좀 여유로워요. 우, 슬슬, 네, 뭐, 뭔가.
아, 아, 아닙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laughs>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나도 마우스 누르다가 졌어, 이거.
오.
이노닉스 피킹 앙 이노 <laughs> 앙 이노닉스 얍삽하게 못 이기겠지 형님.
오.
이거 나이, 나이 이슈 왼수 못 따라오겠지.
머리 깎지! <laughs> 졸라 아프지!
마리아
졸라 아프지! <laughs>
이거 뮤턴트 못 쓰겠다.
아,
네, 아우세요 형님. 실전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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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번 핑에 사람 보이십니까?
에, 확인, 확인, 다다다다다, 예, 보입니다, 보입니다.
혹시 라이딩도 뮤턴트 가능합니까 형님?
라이딩이요? 아, 좀 붙어야 돼요, 조금. 아, 가능은 한데.
아, 좀 붙어야 돼. 이 장거리 안 돼.
예.
일단 제가 바퀴는 깨놓고.
오케이.
아이고야, 아이고야, 에미사구다, 에미사구다.
오.
큰일 날 뻔했다. 아, 괜찮아 형님?
어, 엠지 쓰리?
야, 갔다. 나 바로 갔다. 엠지, 야, 갔다. 형님 저 갔습니다. 자, 무대도 만들어졌어요. 합격,
됐다! 그렇지!
합격. 무대 만들어놨습니다 형님.
<laughs> 아, <laughs> 흑처장, 흑처장 주십시오, 흑처장.
합격.
<laughs> 맛있다!
맛있다. 형님, 형님, 삼, 삼, 삼뚝, 삼뚝.
너무 맛있다. 삼뚝, 오케이. 삼뚝, 오케이. 삼뚝 먹었습니다.
어? 올라간다.
아, 이 번.
아, 이거, 아, 도망가야 되겠는데, 이거?
네, 갑시다.
와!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따다다. 어, 잠깐만, 한, 한 쏴볼까? 한 쏴볼까? 쏴볼.
미안하다, 미안하다.
저기 능선 보이시죠?
아, 능선 보입니다.
어, 어, 어그로 다 끌어, 어그로 다 끌었다.
어, 많이 났다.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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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 맞았어요. 저, 어, 각 싹 다 벌린다. 함 조지도. 왔다, 왔다. 형님, 저 액션 안 하고 있는데, 이거 좀 do something, 여기다 수류탄 하나 던져보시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야, 아야, 아야. 아니, 내가 갔다, 이거. 아이고, 무대는 만들어졌는데, 형님. 아니, 그냥 제가 할게요, 이거.
아, 다운입니다. 잠시만요.
아, 나이사 하나는 그, 저기, 일 번 쪽에 있었어요. 아, 이거 살짝 형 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오케이.
왼쪽으로 가봤구나.
네.
저기, 저기, 저기. 일 번 나무, 일 번.
나, 나무 확인했습니다.
어, 저 오른쪽 간다.
아, 잡았다.
나이사!
오빠, 이렇게 안나.
<laughs> 어, 밖에. 아! <laughs> 와, 잘 친다, 잘 친다.
오케이.
반대서 받는 거예요. 어, 거기서 받는 거예요.
예, 오케이, 오케이.
응, 괜찮.
오! 이다.
예, 가보자. 무대도 만들어졌다.
가보자.
자, 쫓아갑니다. 자, 바퀴, 바퀴도 깨면 좋고. 와, 나, 와, 나, 나, 나가는 비피엠, 알피엠이 다르다. 혼자다.
혼자다. 일로 온나.
혼자다. 어, 대를 맞췄다, 맞췄다. 또, 또 아프지, 졸라 아프지.
졸라 아프제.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빠 왔다, 오빠 왔다, 오빠 왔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자, 나, 아이씨, 나 태어난 누구네. 뒤로 와서, 뒤로 왔어. 와, 나갔다, 나갔다.
와, 막 날라온다.
와, 날라왔다, 내리겠다, 내리겠다, 내리겠다. 저 어디, 어디 갔노?
잡았다.
존나 잘한다! <laughs>
<laughs>
어, 어떻게 뮤턴트를 이렇게 잘 잡지 이게?
잡았다. <laughs> 못 잡으면 진짜 나랑
아니 잡는 거 뒤지게 잘, 잘 잡는다니까 진짜?
잡았다.
괜찮다. 블루팀 무성 소식이 있다. 인정을 받으려고 제가 멘트를 드린 게 아니고 어 진짜로 이거는 진짜 장인입니다. 오늘 이거 끝나고 뮤턴트 솔로 연습할 거야.